네, 안녕하세요. 늘푸른팜입니다. 자, 횡하죠. 벌통 여섯 개가 다 분양이 되었고요. 이제 남은 네 통, 이제 내년까지 데리고 갈 네 통만 남았습니다. 음, 한 번 더 착봉을 더 시켰어요. 네, 필요없는 소비장을 빼주고, 요 오른쪽에 있는 이 벌은 사매벌이라서 굉장히 약군이라고 보시면 되죠. 어, 사매벌도 월동은 충분히 날 수 있는데, 이제 봄벌 깨울 때 어떻게 보면 육매벌보다는 좀 더 늦게 벌들이 늘어난다고 보시면 됩니다. 어, 그래서 일단 현재 여기 벌 저기 세 통을 다 내검을 하고 봉판이 좀 많이 있는 거를 이쪽으로 좀 몰아놓은 상황이에요. 몰아놔서 지금 이제 마지막 월동 끝낼 때, 마지막 월동 준비할 때, 그때 속살말 칠 때, 음, 다시 봉판을 빼줄 겁니다. 지금 제가 뭐 급하게 사양을 해서 월동 준비를 했는데, 그래도 애들이 벌써 많이 저장을 해놨어요. 지금 보시면은 여기도 다 꿀을 채워놨는데 이제 밀봉을 해야 되잖아요. 일단은 빼놓은 상황이고, 그래도 각 소비장마다 다 밀봉을 해놓은 상황입니다. 그래서 아직 밀봉 안 한 거는 다 빼놓은 상황이에요. 뭐 한 통당 한 매씩은 빼놨고, 저기에 만상인, 단상으로 만상인 벌은 두 매를 뺐습니다. 지금 한 번만 더 가득 이제 사양을 해주면은 거의 월동 준비는 끝났다 보시면 되고, 십일월 초쯤에 상황을 보고 축소를 할 건지 상황을 보고, 축소를 하면 하고 안 하면 안 해가지고 이제 속살만 처리를 하고 월동을 완벽하게 이제 준비를 끝내야 됩니다. 요거는 이제 봄에 기, 기존에 있던 자기들 저장해 놓은 거를 다 소비할 때 그때 넣어주면 돼요. 요거는 뭐 맨 가장에다가 늘어나면 늘어나라고 해 놓은 건데 뭐 별로 안 늘지도 않아서 줘서도 완벽하게 끝내진 않은 것 같네요. 이렇게 지금 다섯 장을 꺼내놨고요. 어, 크게 바빴지만은 문제가 없었던 것 같습니다. 뭐 진드기 피해도 뭐 작년보다 덜 한 것 같아요. 오히려 더 작년에는 좀 떨어지고 그런 게 있었는데, 그 번데기들 말이죠. 날개가 윙 바이러스 걸려서 비비 꼬인 애들이 몇 마리씩 나왔는데 이번에는 거의 본 적이 없는 것 같습니다. 네, 거의 본 적이 없어서 크게 피해는 안 입었고, 한 번 더 속살만 처리하면은 완벽하게 진드기 퇴치가 될 것 같습니다. 나름 그래도 진드기 퇴치한다고 이렇게 만푸골드를 넣어줬는데 제가 제때제때 갈아주지를 못했어요. 네, 그래도 뭐 크게 진드기 피해는 없었다는 점.
아, 내검을 했는데 이제 벌들이 먹이가 많으니까 공격을 안 하네요. 네, 뭐 한 방도 안 쏘였고 원활하게 잘 난 것 같습니다. 여기 벌도 확실히 세력이 좋죠. 저기 벌들도 그 합봉을 했었는데 여기에 있던 벌통이 여왕벌이 너무 부실해서 바로 떨어져 나가고 제가 바로 시급하게 합봉을 시켰습니다. 합봉을 시키니까 세력이 아주 좋대요. 네, 저것도 만상벌이 됐고 요것도 만상벌이 된 상황입니다. 지금 당연히 축소를 했으니까 아마 아, 지금 팔 매에서 지금 아마 칠 매에서 육 매까지 지금 줄인 상황이고, 어, 이제 십일월 초쯤 되면은 아마 오 매까지 더 줄이거나 아니면 육 매로 계속 나거나 그렇게 할 상황입니다. 지금은 뭐 사양 꾸준히 하시고 화분떡은 이제 빼도 될 것 같아요. 얘네들이 화분떡을 이제 거의 안 먹고 놔둔 상황이라서 오히려 지금은 보시고 안 먹는다 싶으면 빨리 빼주시는 게 좋습니다. 왜냐하면은 소초애벌레도 끼고 곰팡이도 낄 수가 있어서 얘네들 건강에 좋지가 않고요. 어, 또 사양은 그득하게 넣어주시고 이제 봉판을 확인하고 하면은 이제 알판은 거의 없을 거예요. 네, 만약에 춥게 관리했으면은 알판은 이제 거의 없고 봉판만 남았을 거고, 그 봉판이 깨어나면은 이제 월동을 이제 차후 이제 날 애들이 되는 거죠. 만약에 알판이 있다, 어, 여왕을 가뒀을 경우에는 알판이 없겠지만은 저같이 여왕을 이렇게 그냥 놔두는 상황에서는 어, 알이 생길 수도 있어요. 알이 생기면은 어, 저는 과감하게 빼버립니다. 네, 뭐 봉판도 빼버리는 경우도 있지만은, 왜냐면은 속살만을 칠 때 알도 없고 봉판도 없는 상황에, 애벌레도 없는 상황에 친다고 보시면 되고요. 뭐 다양하게 뭐 하시는 방법이 있어요. 저는 완벽하게 진드기 피해를 안 보기 위해서 싹 다 빼버립니다. 그러니까 벌밖에 안 남기고 빼버린다고 보시면 되죠. 어, 지금은 여기에는 봉판을 이제 지원을 해줬지만은 십일월 초쯤 되면은 그때쯤 다 깨어날 거예요. 깨어나고 그때는 속살만 처리 확 해버리고 그렇게 진행을 할 겁니다. 음. 확실히 이제 온도가 떨어지고 여왕벌이 이제 산란이 좀 줄어들다 보니까 애들이 화분떡을 먹는 소비가 매우 적습니다. 그래서 판단해서 빼주시면 되고요. 음, 사양만 그득하게 해주시면 됩니다. 자, 벌이 네 통밖에, 작년처럼 네 통밖에 안 남았네요. 오히려 지금 바쁜 시기에 딱 좋다고 봅니다. 이 많았던 그 저한테 열 통도 좀 관리가 좀 어려웠었어요. 시간이 촉박해서.
설탕값이 너무 많이 들어서 현재는 다시 네 통으로 돌아갔고, 아마 이번 봄에는 맨 똑같이 유월 일일 날에 바로 깨울까 싶어요. 어, 세력을 보고, 월동할 때 세력을 보고 빨리 깨울지 늦게 깨울지 보면 되는데, 어, 이번 벌은 작년 벌보다 훨씬 더 좋은 상황이라서 뭐 늦게 깨워도 그만, 일찍 깨워도 그만인 것 같습니다. 네, 어, 화분을 좀 들고 오네요. 이제 자연 화분으로만 의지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자, 여기서 영상을 마치겠고요. 이제 다음에 속살만 칠 때 한번 여유되면 시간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